지금 우리 구단주라는 친구가 여기 이제 얼토티에 여기 이제 와 2회로 진짜 샀네. 이적시장에 2회로 있고 2회로 만약에 3개를 받아가지고 붙으면 8만원이라고? 잠시만, 8만원이래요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꽁이지? 아, 이거 케미 때문에 들고 있는 건가? 케미 이제 끝났지 않나? 혹시 안 끼고 있지 않나? 그치? 뭐를 130일 저거는 진제로 쓰면 되니까 제물을 한번 하자. 야, 오진이 왜 이렇게, 와, 너 참 많이 했다. 뭐가 이렇게 많아? 야, 너 팩깡을 얼마나 한 거야? 제물 맘대로? 잠시만. 그렇다면 트레제게로 해볼게. 나 트레제게 갑자기 눈에 들어오거든? 아니야, 보내기 아까워. 우고 산체스도 좀 아깝, 아니야, 안 아깝지 않아. 우고 산체스로 간다. 우고 산체스 6진 가버려! 또이? 아니, 야, 이게 붙어. 아씨, 오바야. 아, 뭐 원태 붙었어. 아이씨. 프리 하이! 아, 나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우고 산체스 얘는 진짜 내 편이 돼준 적이 없어. 아, 뭐 이연속 6진 말이 되냐 이게. 아, 진짜 제물 다 붙어. 아, 나 이게 진짜 말도 안, 야, 이게 맞아 여러분. 야, 이거 아니잖아. 야, 3연속으로 붙었어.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아, 잠시만요. 아니, 뭐야 이거. 아! 아니, 진짜, 아니야, 진짜 이거 아니잖아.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말이 돼요? 야, 뭐야 이거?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야, 구단주야 좀 나중에 할까? 야, 이게 좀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상한데 이거. 야, 진짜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지금 하면 터질 것 같아. 야, 5연속은 말이 안 돼. 근데 진짜로 5연속은 솔직히 말이 안 돼. 5연속은 될 수가 없어. 무조건 터져 이거. 야, 이거 5번 연속 붙었는데? 아, 개 같은 새끼들아! 아, 씨. 아니, 5연속으로 붙다가 지금 마지막으로 터져. 아, 나 진짜, 아, 짜증나. 아, 야, 진짜 개억까야 진짜로. 아니, 5번 연속 붙더니만 이거 터지냐. 야, 이거 너무 사기잖아 진짜로. 와, 5번까지였어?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나 5연속 6진 처음 붙여봤어. 비싼 거만 터지게 한 이 넥슨의 개수작이 들통이 난 거야 이 정도면 여러분. 아니 뭐야 진짜로 왜 이래. 아니, 이건 또 터지네. 6진 8번 해가지고 5번 붙였어. 와, 진짜 존나 개억까다 진짜로. 와, 개주작이야 진짜로. 아니, 26% 확률이 5연속으로 됐다니까? 이게 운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니까 미안하다 구단주야 진짜로. 600FV에서 얼토티 2번 연속 허블 확률이야. 이러다 5진 누르는데 또 터지면 3진이야. 그니까 이게 진짜 이터널이 진짜 미안하다 진짜 진짜 미안하다. 후원은 진짜 안 해줘도 돼. 후원 진짜 안 해줘도 되고 진짜 미안하다. 꼭 붙여보고 싶었는데 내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이 망할 이 넥슨 게임에서 억까를 존나게 한 것 같아. 아니, 말도 안 되잖아. 5연속 성공을 나 태어나 처음 봤어. FC 모바일 내가 지금 5년을 했는데 5년 동안 5연속 붙은 거 처음이야. 다음에 또 맡긴다. 아, 고맙다. 아, 미안하다.
우리 구단주가 준 계정이고요. 이거 6진을 실패했었거든요, 여러분, 제가. 근데 이거 다시 생겼네. <laughs> 원트만에 찍었어? 다행이다. 원트만에 찍었으면 다행인데 이게 6진 또 터지면 이거 개반데. 아, 근데 어제 이 계정에서 말도 안 됐어. 6진, 야, 여기 아니었나? 6진 5연속 성공이 여기 아니었어? 그래서 여기 제물을 해야 되나 이거? 아, 제물 안 하고 싶어. 어제 여러분 여기 6진 5연속 했어. 제물이 이거 붙고 이거 붙고 이거 붙고 막 뭐 그냥 5연속으로 붙었다니까? 설마 이게 붙겠어? 어? 설마 이게 붙겠어? 어? 이렇게 됐어 계속. 그래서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면서, 아, 제물을 하는 게 맞다. 아, 또 이거 붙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걱정할 필요 없다고 붙고 있어서 하나 정도만 해볼까 그냥? 또 어제처럼 되겠어? 아, 됐다. 아, 진짜. 아, 진짜 시작됐다. 아, 진짜. 아, 여기 이상해 계정. 아, 이거 고민된다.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래도 또 붙겠어? 아, 어제처럼 또 그러진 않을걸? 하나만 더 터뜨려보자. 그래도 붙고 막 난리 날 것 같아. 나이스! 오히려 좋아. 어? 야, 이미 하나 터졌으면 잠시만 하나만 더 터치자. 아, 여기 왜 이렇게 육진 잘 붙냐고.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여러분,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진짜로. 아, 이거 주작이라니까, 이 정도면. 아니, 버그야. 나이스! 야! 나이스! <laughs> 내가 이겼지롱, 넥스나. 으아! 나이스! <laughs> 와, 야, 여기 육진 왜 이렇게 잘 붙어? 이게 좀 이상한데? 와!
구단주님 슈퍼챗 79,000원 감사합니다.
야, 아니, 두단자 고마워. 야, 너 계정 이상한데? 아, 저, 고맙다.
원상님 나이스.
아, 고마워. 야, 잠시만. 또 붙었어, 너 여기. 뭐야, 이거? 말 안 되는데, 여기 진짜? 아, 무서워지는 걸 좀 피했다. 여기 계정 이상해. 너 것 좀 이상해. 계정 진짜 이상해. 버그성 계정인 것 같아. 야, 육진 어떻게 이렇게 잘 붙지? 이터널 66 찍었습니다. 나이스! 이제 이터널 안 건드려도 되겠다, 여기. 와, 개꿀. 진짜 한번 볼까? 마크 381 나오는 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어? 기가 막혀요. 키미 7진 해보라고요? 아, 근데 7진은 제가 좀 아니야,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어차피 터질 것 같아. 가끔 재미로 한다고? 아니, 근데 2,500억이잖아, 이거. 팔리지 않아, 이거? 지금 빨간불 없나? 아, 팔리잖아. 아니야. 이거 터지면은 사실 2,500억에서 오진이면은 1,000억 손해보는 거라. 한번 해보고 8만원이라고? 아니, 뭐, 나는 기회 주면 당연히 고마운데. 아니, 고마운데. 어? 야, 엄청 떨어졌다. 어떻게 해봐라? 근데 나 7진 진짜 잘 못 붙여. 어느 정도 내가 7진 실력을 가지고 있냐면, 7진 누르면 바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면은 TP만 손해볼 것 같아. 진재는 있는데 135 이런 거 넣어야지. 할 거면 이렇게 해야지. 근데 그거 하라고? 야, 이거 치킨 130짜리 아니야 이거? 아, 130 아닌 것 같아. 모아트라는 애 130 없었어. 구단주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0.01% 차이가 있을 거야. 어떻게 가지? 풀게로? 오케이, 가자. 우선 개주가 하라고 했으니까 할게요. 가보자. 7진. 아, 근데 이 계정 근데 좀 유독 좀 잘 붙는 느낌이 있긴 한데 6진은 잘 붙는데 7진은 모르겠단 말이야. 그럼 8,000억? 하나, 둘, 셋.
7진은 조금 무리수인 것 같습니다. 팀이 팔까요? 팔아! 너 팀에 들어올 수 있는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아. 야, 이거 매물 있네? 너는 쓸 거면 이런 건 7진 써야 되고, 월토티를 일부러 케미 쪽으로만 이미 다 됐기 때문에 굳이 더 안 사는 것 같아. 근데 지금 개저점이긴 하다. 마요 6진도 있네. 포인트 7진이 본업이라 86169, 86169, 86169. 얘가 훨씬 빠르고 수비 피지컬은 제가 더 좋. 이건 사실 뭘 가도 돼. 너는 돈이 많잖아. <laughs> 넌 돈 많잖아. 너 하고 싶은 거 해도 돼. 오, 야, 이것도 매물 많다. 카르발 오진이 제일 좋긴 하지. 근데 너무 과하다 싶으면 그냥 내가 말한 포인트 같은 거 사는 것도 괜찮아. 왜냐면 이런 애들은 나중에는 금방금방 팔리니까. 힘이 팔면 한 8,000원 있겠지? 그리고 이런 것도 지금 붙인 거 다 팔아도 되니까 한 1조 있다고 봐야 돼. 저런 거 다 팔면은 꽤 나오지 않을까? 붙인 게 내가 붙인 게 많아. 이것도 방금 내가 붙인 거 팔리고, 어제 내가 붙인 거 팔리고, 어제 내가 붙인 거 팔리고, 이거 붙인 거 팔리고, 6진 붙인 거 팔리고. 야, 다 팔리네. 내가 붙인 거 다 팔리네. 야, 이거 안 받은 거 있다. 7천 카르발 사는 게 제일 좋긴 하지. 그걸로는 성능으로만 치면은 무조건 좋긴 한데 너가 성능을 어느 정도 챙기고 싶은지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뭐 하여튼 여기까지만 할게요. 계정 여기 있네.